만약 전재수 장관이 부산시장에 출마하면 부산 민주당의 유일한 그 의석인 북구갑이 비게 되잖아요.
예.
그러면 이 자리를 사실상 부산 국회의원 수가 18석인데 그중에 17석을 국민의힘이 가지고 있고 국민의힘 쪽에서는 반드시 탈환해야 되는 한 석이고 민주당 입장에서는 유일하게 가지고 있어서 반드시 지켜내야 되는 상징적인 지역입니다.
예.
이때 조국 혁신당의 조국 위원장이 민주당과 연대해서 자만투수 역할을 하겠다고 하니까 북구갑에 나와서 도전해서 그 자리를 지킨다고 하면 또 의미가 있고 또 국민의힘에서는 한 자리를 반드시 탈환해야 되니까 남은 한 자리를 한동훈 전 대표가 도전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조국 대 한동훈 이 두 명 모두가 전 법무부 장관 출신이잖아요.
예.
두 전직 법무부 장관이 맞붙는 보궐선거 시나리오가 정치권에서 좀 가장 설득력 있게 회자되고 있습니다.
예. 그럼 이 예.
이게 현실화되면 부산은 명실상부한 전국 정치 중심 무대가 되고 그야말로 부산 대첩이 벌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